안녕하세요. S2 복싱 체육관 관장 S2 복서 엄정식입니다. 오늘은 조금 좀 어려운 얘기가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좀 말이 많아질 수 있는데, 복싱은 기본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죠. 당연하죠. 뭐 복싱만 그래요? 기본기가 중요하지 않은 게 뭐 있나요? 다 기본기가 중요하지. 근데 다들 말은 복싱은 기본기가 제일 중요해. 기본이 제일 중요하지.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그리고 복싱 기본이 뭐며? 뭐 복싱 기본은 뭐 원투라고들 얘기를 많이 하죠. 그것도 맞는 말인데, 그 원투, 정확한 기본은 뭔데, 정확한 기본이 뭐길래 다들 그렇게 복싱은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복싱의 기본은 원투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뭘까요? <clears throat> 저도 제가 이제 복싱을 좀 늦게 시작했죠. 20살쯤, 21살 땐가 시작했는데, 저 그때 뭐 몰랐겠어요? 근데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이렇게 그냥 뭐 입으로는 복싱 기본기가 제일 중요해. 난 기본기 연습 많이 할 거야 하면서 거울 보고 맨날 뭐 원투하고 뭐 훅도 하고 더킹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막 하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 어떤 그런 것들이 모든 과정의 일부였겠지만 뭔지 모르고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요즘은 제가 다른 체육관에서 뭐 배워보질 못해서 모르겠지만, 저 20대 초반에 이제 그 운동할 때만 해도 복싱을 아주 그냥 체계적으로 이렇게 뭐 배운다거나 그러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그냥 굉장히 이렇게 형식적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라는 식으로 대충 배우고 거울 보고 그냥 대충 연습하고 대충 샌드백 치고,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운동을 처음 배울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2001년에 운동을 시작을 했지만 이제 2003년도 프로 신인왕에서 신인왕을 먹죠. MBC. 그때 결승전은 2004년에 2월에 했었고, 그런데 그때 제가 했던 복싱을 생각해보면 정말 모든 게 이렇게 본능에 맡겨진 움직임이라고 할까요?
어떤 섬세하고 그런 제대로 된 기본기에 의한 어떤 원투에서 잽과 스트레이트에서 시작하는 어떤 이쁜 복싱을 한 게 아니라, 뭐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좀 멋있어 보일까 겉모습 겉보기에만 좀 그럴듯해 보였지만 결국에는 이 본능적인 이 몸통의 회전을 통한 이런 스윙, 이렇게 휘둘러 이 회전을 통한 이런 어떤 훅을 가지고 신인왕까지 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때 뭐 사실 이렇게 그렇게 해도 잘했죠. 네, 펀치도 셌고 뭐 이렇게 많은 스파링도 이렇게 단기간에 스파링도 많이 했었고 이렇게 그만큼 열심히 했었으니까 신인왕까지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지금의 제가 그때를 생각해 보면은 와, 어떻게 그따위로 복싱을 하고도 신인왕을 하고 했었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그때의 제 기본기는 엉망이었습니다. 엉망진창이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렇게 신인왕 딱 하고, 아, 그때는 어깨뽕이 막 이만큼 찼었죠. 아, 나는 펀치도 세고, 그때 결승전 1라운드 KO로 이겼으니까 막 뽕이 막 차요. 그 신인왕 되고 나니까 한국 랭킹에도 올라가 있고, 한국 랭킹 6위인가 거기 막 올라가 있고 하니까, 아, 내가 진짜 잘하는 줄 알았어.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서 입으로는 그래, 복싱은 기본기가 중요하지 하고 맨날 거울 보고 원투 많이 하고 했는데, 결국 스파링이나 시합 올라가 보면은 다 붕붕 휘두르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2004년도 이제 이경훈 관장님, 춘천에 지금 네, 이경훈 관장님이랑 시합을 딱 하고, 아, 물론 제가 그때 뭐 발목도 다치고 해가지고 운동도 못 하다가 시합 준비 딱 한 달도 못 하고 <laughs> 핑계를 대자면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가서 이제 7라운드, 8라운드 시합이었는데 7라운드 이제 부상 판정으로 졌는데, 뭐 핑계라면 핑계고 하지만 이렇게 그때도 되게 잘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튼 너무 못하는 시절이었고, 그때 제가 아무튼 느낀 게, 아, 이렇게 본능적인 움직임으로 이렇게 막 휘둘러서 훅만 때리고 막 이렇게 딱 해가지고는 내가 내 복싱 실력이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원하는 단계까지 절대 갈 수 없겠구나라는 걸 딱 느꼈어요. 그때 어떻게 보면은 그때 이렇게 뭐 인생은 모르는 거니까 진 게 어떻게 보면 잘 됐고, 어떻게 보면 좀 내리막의 시작이었는데, 그때가 그때 그 이영호 과장님은 잽을 잘 쳐요. 잽이 굉장히 좋고 해가지고 처음에 이영호 과장님도 그냥 막 하다가 저한테 큰 거 몇 대 맞고 하시다 보니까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잽만 치면서 저를 이제 가지고 놀았죠. 이제 잽만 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 잽에 대응을 못하고 가까이 가서 막 때려야 되는데 이영호 과장님이 리치도 엄청 길고 체형이 보통 한국인 체형이 아니에요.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그 시합 이후에 제가 많은 생각을 했어요. 너무 많은, 너무 많은 고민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이제 운동을 이제 하는데, 아, 지금과 같이 해서는 뭐 복싱을 해도 그런 어떤 내가 원하는 단계까지, 실력까지는 갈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깨달은 느낌이 딱 왔고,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많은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고민도 하고 하면서 우연히 사우스포로 바꾸게 됩니다. 왼손잡이로 바꿔서 운동을 좀 해봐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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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복싱을 시작한 지 그때는 이제 거의 2년이 지난 상태였고, 신왕까지 하고 나니까 그게 오른손잡이로 바꾸려고 해도 바꾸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아요. 그 습관, 그동안 해오던 것들을 고친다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왼손잡이로 딱 바꿔봤는데, 와, 신세계가 열렸어요. 제가 예전에 오른손잡이로 할 때는 그 원투 칠 때 그때 막 훅을 막 휘둘러서 막 온 몸을 휘둘러서 막 이렇게 막 때렸다면, 그래서 스트레이트도 저는 훅 치는 것처럼 온 몸을 이 몸통의 회전, 발을 돌리면서 온 몸을 돌려서 스트레이트를 막 이렇게 쳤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트레이트를 쳤는데, 이거는 제가 요즘 우리 회원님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거지만, 이렇게 쳐가지고는 샌드백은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든 가만히 있는 샌드백은 칠 수 있지만, 잽과 스트레이트를, 잽을 잘 치고 스트레이트를 잘 치는 상대방을 만나면 이런 허접한 스트레이트는 때릴 생각조차 들지 않는다. 그래서 스트레이트를 제대로 못 배운 사람들은 스파링 시켜놓으면은 자꾸 쫓아가서 훅을 휘둘러야 되고 골병 드는 복싱을 하게 된다. 그래서 정확한 기본기, 정확한 원투를 배우고 복싱을 해야 굉장히 스마트하고 이쁘고 다치지 않고 좋은 복싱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항상 많이 해요. 근데 오른손잡이로 할 때 그렇게 막 휘두르고 그런데 왼손잡이로 딱 했더니 너무 이 임팩트 느낌이 딱 너무 간결하지만 간결하고 이렇게 딱딱 임팩트 느낌이 그동안 오른손 스트레이트를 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임팩트 느낌이 왔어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왜 오른손잡이 할 때랑 왼손잡이 할 때랑 이렇게 다른가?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저의 이제 그런 어떤 연구와 어떤 그런 노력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저의 그 이후 2004년도 이후부터 거의 지금 2024년이니까 20년이 됐어요. 20년이. 거의 그 20년 동안 그런 거를 이제 더 고민하고 연구하고 막 하는데 너무 모든 걸 다 저의 복싱에 있어서의 모든 걸 다 쏟아 넣은 것 같아요. 결국은 요즘에는 뭐 이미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머리로는 이미 조금 이제 분석이 많이 됐는데 그 머리로 알았던 것들을 몸으로 이제 오른손잡이로 바꿔 넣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고, 아무튼 요즘에는 오른손 원투가 오히려 왼손 원투 칠 때보다 훨씬 더 안정감 있고 좋습니다. 원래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의 파괴력도 훨씬 더 생겼고, 그리고 이 원투가 바뀌고 원투가 잡히면서 훅이나 뭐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제자리를 잡아갔어요. 네. 훅도 예전에는 그냥 막 대충 잽은 대충 쳐놓고 막 이렇게 막 휘둘렀다면 이제는 정확한 잽 쳐놓고 잽 이후에 부드러운 훅이 나가고 이런 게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정확한 복싱의 기본은 뭐냐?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했던 결론인데, 복싱의 기본은 원투가 맞아요. 왜냐? 그 정확한 원투 동작에서 다른 모든 동작들이 다 나옵니다. 정확한 잽과 스트레이트, 정확한 기본 자세에서, 정확한 잽과 스트레이트에서, 뭐 보세요. 잽 원투, 원투나 잽 훅이나 잽 어퍼나 뭐 다 결국에는 동일해요. 몸의 어떤 구동이나 쓰임이나 이런 것들이 주먹이 나오는 각도만 달라지지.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딱 이 정확한 이 원투 밸런스가 딱 잡히니까 아주 이렇게 이런 모든 뭐 ducking, weaving 이런 것들도 자세가 잡히기 시작하고 원리와 이런 것들이 다 이해가 되고 체득이 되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제대로 되는 느낌이에요. 결국 다 같은 거구나라는 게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자꾸 이렇게 고치고 고쳐가면서 이제 제 친구 체육관 찾아가서 선수들이랑 뭐 스파링 하면서 제대로 돼 가는 건지 자 체크도 해보고 다 했는데, 그래 뭐 이게 뭐 작년에 이제 제가 작년 3월 이제 벌써 1년이 지났어요. 작년 3월에 이제 그 제가 이제 제대로 된 스파링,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스파링이자 그때 이후로 제대로 된 스파링을 1년 넘도록 해본 적이 없지만, 그때 이제 그 한국 챔피언 분이랑 스파링을 좀 해보고 했었는데, 그때 내가 하는 게 틀리지 않았구나, 내가 하는 게 맞구나 라는 생각을 확신을 가졌고, 요즘에는 이제 오히려 그때보다 더 이제 많이 잡히고, 오히려 지금 제 나이가 이제 44살인데 기본기가 잡히고 정확히 이제 잡히기 시작하니까 실력이 더 자꾸 느는 것 같은 생각이 <laughs> 들어요. 그래서 자꾸 막 살 빼고 준비해서 막 재기전도 뛰어보고 싶고, 재기전도 하고 막 이제 다시 예전에 그 못다 이룬 꿈을 다시 한번 펼쳐보고 싶은 마음도 너무 많이 들고 하는데, 자, 먹고 사는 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먹고 살고 하다 보면은 시합이란 게 원래 준비가 힘들어요. 준비가 너무 힘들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 그 복싱의 기본기는 정확한 원투가 맞는데 그 정확한 원투가 너무 어려워요. 배우기 정말 어려워요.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골프 스윙이랑 그 복싱, 골프 스윙만큼 복잡하고 어떤 과학적인 메커니즘에 의해 주먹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거를 정확하게 배워야 됩니다. 물론 저처럼 그냥 뭐 이렇게 알아서 어떻게 뭐 느낌이 오고 깨달음이 오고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다가 잡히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거는 저처럼 수십 년이 <laughs> 걸릴지도 몰라요. 왜 수십 년을 걸려요, 이게 하는데. 제가 그냥 제대로 딱 배우고 하면은 처음부터 그거를 딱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배워야 돼요. 특히 처음 이제 남자분들은 안 좋은 습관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일수록 그동안 살아오면서 이제 해왔던 운동들에 의한 어떤 습관, 그리고 자기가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해왔던 어떤 주먹의 펀치에 대한 어떤 선입견, 그런 것들이 몸을 통해 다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이 저한테 저희 체육관에 이제 딱 배우러 오면은 되게 애를 많이 먹어요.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랑 너무 많이 다르거든요. 특히 다른 데서 이제 기본기를 배우시고 오신 분들도 그런 거를 너무 느껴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렇게 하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딱 가르쳐 드리면은 아, 머리로는 이해가 돼요. 아, 맞네. 제가 이렇게도 보여드리고 저렇게도 보여드리고 딱 보여드리면 아, 맞네. 이거 정말 너무 좋아 보이네 라고 생각은 하지만 몸이 따라가지 못해요.
그만큼 한번 처음 이제 박힌 습관이나 이런 것들은 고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잘 배워야 되고, 만약에 이미 배워서 이제 어떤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잡혔다면 그거를 어떻게 교정하고 수정하기 위해서는 처음 배웠을 때 했던 그 노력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네. 물론 뭐 제가 지금 뭐 예전에는 뭐 이것저것 뭐 그나마 지금 뭐 그 이후로 이룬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증명할 수가 없어요. 아, 예, 저도 이제 좀 그런 거를 제가 이제야 좀 이제 좀, 이제 완전히 내게 됐구나 라는 이제 생각이 조금씩 들기 때문에 뭔가 이제 좀 증명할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이제 좀 증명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뭐 좀 나이는 먹었지만 좀 몸 관리도 좀 하고 해가지고 재기전을 한번 해볼까? 시합 한번 뛰어볼까? 그런 생각, 고민을 요새 많이 해요. 네. 아무튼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정확한 기본기를 이쁘게 잘 배우세요. 본능적인 움직임 그런 것들을 최대한 누르세요. 그 급한 마음도 자꾸 누르세요. 마음이 급하면 몸이 먼저, 상체가 자꾸 때리러 자꾸 상체가 먼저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항상 모든 건 정확한 밸런스에서 나옵니다. 제가 볼 때 정확한 기본기는 정확한 밸런스와 어떤 몸의 구동이에요. 그거를 제대로 배우세요. 배우고 느끼세요. 자, 예를 들어 딱 기본 스탠스를 딱 섰을 때 이 발이 이렇게 발 각도나 어떤 이런 이 골반이나 이런 어깨 조그만 미세한 변화와 체중의 약간의 어떤 평소 습관, 정말 조그만 조그만 그런 차이들이 결과적으로는 어마어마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요. 골프 스윙 그 얼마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얼마나 그 미세합니까? 그 미세한 차이에 의해 따라서 잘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그 잘 맞았을 때 그 엄청난 그 쾌감, 그게 샌드백 칠 때도 똑같아요. 샌드백 칠 때도 똑같습니다. 골프 스윙 한번 하는 것처럼 주먹을 뻗으세요. 잽 같은 경우도 자, 클린하게, 자, 정확한 밸런스에서 쭉 나와가지고 주먹이 탁, 이렇게 탁 맞아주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 정확한 잽에 이어지는 정확한 오른손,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잽은 뭐 가끔 이렇게 잽은 잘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잽에서 중요한 건 잽에서 물 흐르듯이 이어지는 정확한 오른손, 뒷손, 정확한 뒷손, 잽, 탁, 잽, 탁 맞춰놓고 정확하게 흐르는 뒷손, 정확하게, 정확하게 흐르는 이런 뒷손, 이런 것들이 따라와야 되겠죠.
밸런스가 잘 잡히고 기본기가 잘 잡히면 응용 동작들도 너무 쉬워져요. 뭐 잽 이후에 뭐 위빙하고 친다든지, 뭐 아무튼 이게 어떤 그런 기본기만 잘 잡혔으면 가드도 너무 쉬워져요. 예전에 제가 기본기가 안 좋을 때는 가드 올리는 게 정말 큰 일이었어요. 때릴 때 가드하고 막 이런 거, 이게 너무 큰 일이었어요. 근데 딱 왼손잡이로 한번 해보니까 이게 밸런스가 잡히니까 나도 모르게 이게 이 올리고 있는 게 더 편한 거예요. 이게 막 이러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딱 정확히 딱 올리고 있는 게 편하고, 칠 때 자연스럽게 가드가 탁 되는, 가드가 정확하게 탁탁 되는 게 오히려 편해지는 밸런스가 있습니다. 이거는 자기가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근데 뭐 칠 때 가드해, 가드하고 쳐. 저 신인왕 결승전 예전에 그거 영상 봤던 거 보면 훅 칠 때 보면은 막 이러고 쳐요. 막 훅을 막 이러고 쳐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가 잡혀야 돼요. 밸런스가 정확한 어떤 그런 미세한 교정이 이루어지면 이런 가드하고 이런 게 너무 자연스러워집니다. 어떤 특별한 노력이 없이도 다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요. 그래서 제가 참 그 복싱이란 게 정말 과학적인 운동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 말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네. 이거 뭐 어떻게 끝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미 밸런스가 무너지신 분들은 뭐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보세요. 불편하죠. 뭔가 불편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잘못되어 있을 가능성이 커요. 굉장히 편한 자세에서 좋은 주먹이 나옵니다. 편안한 자세에서, 편안한 자세에서, 그냥 편안한 자세에서 정말 주먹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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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롤링도 그렇고 쉽게 때리는 게 정말 편하고 쉬워져야 돼요. 편하게 잽 길게 탁, 탁 주고 원투도 그냥 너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딱딱 한번 샌드백 딱딱 칠 때마다 그 골프 스윙 딱 해서 정확한 임팩트에 탁탁 맞아서 맞는 그런 그 쾌감의 맛이 샌드백을 칠 때도 나와야 돼요. 그냥 이렇게 탁, 그냥 이렇게 탁 넘기는 이런 이 맞는 쾌감. 훅은 그런 거 느끼기 쉽고 편하죠. 근데 원투 쳤을 때 어떤 그런 느낌, 그리고 그게 샌드백에서만 나오는 게 아닌 실제 실전에서 사람들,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앞에 두고도 이런 게 상대방 공격을 다 피하면서도 나는 안 맞고 때릴 수 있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정확한 기본기와 정확한 밸런스와 어떤 그런 데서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복싱의 깊이가 그만큼 없어져요. 네. 복싱의 깊이가 없어도 투기 종목 특성상 뭐 힘이 세다거나 체력이 좋다거나 깡이 좋다거나 해가지고 그 자기가 가진 그 실력 이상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는 있지만 결국 정말 완벽한 밸런스와 그 기본기를 가진 사람과의 어떤 실전이나 스파링에서는 본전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다? 어렵다. 결론을 어떻게 내지? 즐겁게 운동하시고, 즐겁게 하시면서도 어떤 더 나은 자세와 밸런스와 어떤 그런 거를 찾아보세요. 지금에 만족하지 마시고. 네. 복싱은 기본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맞아요. 다들 입으로는 얘기하죠. 정확한 기본기는 뭐다? 정확한 어떤 밸런스와 어떤 몸의 구동, 하체를 이용한 몸의 구동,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제가 볼 때는 기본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말은 쉽지. 어렵죠. 아우, 저도 지금 몇십 년, 20년 걸려요. 20년, 20년, 20년 동안 이러고 있어요. 20년 동안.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지금 그 이후로 뭐, 딱히 뭐 크게 뭐 이렇게 어떤 가시적으로 이루는 건 없지만, 아무튼 저는 든든합니다. 저의 그 깨달음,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있어요. 네. 복싱만 가지고는 자, 어느 누구에게도 어떤, 아니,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배우는 것도 쉽지 않아요. 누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기도 쉽지 않고, 저는 이제 저희 체육관 오시는 이렇게 회원님들한테 최대한 그런 잘 가르쳐 드리고 싶지만 또 이게 가르쳐 드린다고 또 다 되는 것도 아니에요. 굉장히 의욕 어떤 그런 게 잘 맞아 떨어져야 되고 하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르쳐 드릴 때 처음에 최대한 이렇게 잡아보고, 너무 그것만 잡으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한 바퀴 돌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몸이 좀 복싱에 대한 이해도가 생기고 뭔가 자기 몸에 대한 컨트롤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좋아지면 한번 또 잡아요. 그리고 또 이제 스파링도 해보고 뭐 하고 더 이해도가 높아지면 또 잡아요. 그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점점 제가 원하는 형태로 따라와 주시더라고요. 처음부터 따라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물론. 근데 이제 다른 데서 이제 기본기를 다 닦아 오신 분들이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막 다른 데서 이제 하시다 온 분들이 체육관에 오시면은 잘 안 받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네, 아무튼 왜냐면은 고치는 거는 쉽지 않은 작업일 뿐더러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복싱에 대한 흥미도 떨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죠. 네, 오늘은 떠들다가 끝난 것 같은데 정말 이제 복싱에 열정이 있으시고 정말 잘하시고 싶으시면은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아야 돼요. 네. 물론 제가 이렇게 그 몇 분짜리 영상으로 이거를 다 이런 저의 어떤 뜻이나 이런 게 전달되기도 힘들 뿐더러 받아들이시기도 힘드시겠지만 그냥 한번 말해봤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영상들은 조금 좀 그런 쪽으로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거의 인트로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